여러분, 저는 지금 경비가 매우 삼엄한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안이 철저해서 그냥은 절대 못 나갑니다만 이 감옥 어딘가에 탈출을 위한 기믹들이 분명히 숨겨져 있을 겁니다. 오늘 그 퍼즐을 전부 풀고 여기서 탈출해 보겠습니다.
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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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됐다 됐다 됐다.
야!
오,
내가 중처했었어 임마. 안 일어나?
뭐야? 엥? 이거 어디에요 여기?
뭐 어디긴 어디야, 교도소야 임마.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여기?
너 임마 카지노 열어갖고 사람들 돈 다 껐다 아이가. 어?
카지노. 아, 그것 때문에.
내 빨간 거짓말을 즐거울 것 같아요.
<laughs> 이 사람들이 <laughs> 아 진짜 미친.
내 돈 내놔!
네, 그래서 뭐요?
이 자식이.
예.
뭐야 임마. 어? 너 여기서 3년 동안 살아야 돼 임마. 징역 3년 알았어?
3년이요?
3년 동안 여기서 녹화해야 돼 임마.
어쩌라고요?
알지?
가세요 이제. 예, 열어주세요 저.
응.
감사합니다. 아니 말을 잘 듣는데. 뭐 여기 서 있어요 여기?
어, 거기 서 있어. 점호할 거야.
네.
자, 다 일어나.
네.
밥 먹어야지.
오, 뭐야. 아니, 사람들이 더 있네.
뭘 보는 거예요?
똥 싸고 있네 임마는 왜. <laughs>
아이 저기 처음 보는 형씨 왔네. 신입인가봐요?
아니 안녕하세요. 뭐야 이 사람들.
밥 먹으러 가자. 일로 와라.
아침 식사 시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식당이야.
자, 아주머니한테 밥 하나씩 받고 가라.
<laughs> 아주머.
자, 오늘 아침 조식은 자, 인당 빵 한 개, 달걀 세 개,
아이 마 임마 신입 주제에 내 앞에 줄을 서나. 나와 임마.
죄송합니다.
빵 한 개, 달걀 세 개.
아예 이 뒤에 있는 저 형씨 하나 안 먹을게요.
자,
나 줘.
아, 뭔 소리예요 그게?
아니요.
뭔 소리예요?
모두에게 공평합니다.
<laughs>
모두에게
아이
뭔 소리? 저리 가.
공평합니다.
그거 참.
<laughs>
이거 조금밖에
빵
저 주세요.
안 줍니다.
하나, 계란 세 개.
아니, 계란은 어디다 쓰라고 주는 거야?
감사합니다. 조식 끝.
이 계란을 어떻게 먹으라고?
사이다도 없이 이걸 어떻게 먹으라고.
<laughs>
야 이거.
아,
김치라도 주든가.
어이 신입 일로 와봐.
네네네.
여기 앉아.
안녕하세요.
자기 소개도 안 하고 내 앞에 줄 먼저 섰는데 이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당신이 갑자기 제 앞에 온 거 아니에요?
아이씨. 어이 드라씨 교육 좀 시켜.
<laughs>
네, 저 한국어 잘 모릅니다.
아니 한국어를.
아 맞.
너 여기서 밖에서 뭐 하다 들어온 거야?
<laughs> 네, 제가 그 사회에서 카지노를 운영했거든요. 근데 카지노에서 사기를 쳐가지고 여기 잡혀 들어왔어요 저는. 다들 어쩌다 오셨어요 그러면?
수능 수학 시간에 도시락 까먹다 걸려갖고 배고파서
<laughs>
아이 어린 나이에 그럴 수 있지.
아, 각박한 세상.
나는 탈영했어. 응.
탈영했다고요? 예?
저는 돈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위쪽에 좀 정보를 팔아 넘겼습니다.
아니, 빵이나 먹어야겠다.
아,
아유, 계란 좀 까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유, 아유.
<laughs>
아니 잠깐, 아니.
야 이거 신사 유정란이었네.
일단 조금 돌아다녀 볼까? 잠깐만. 조식 빵 한 개, 계란 세 개. 아니 조식이랑 중식이 밥이 똑같아 이거. 뭔가 탈출할 수 있는 그게 없나? 오전 일과 시간? 이거 뭐 없나?
야, 얘들아, 이래야지 이제. 나와라. 밥 먹고.
네네네.
번호대로 번호대로.
예.
네, 번호가 뭔데요? <laughs> 오케이. 마지막에 써야겠다.
어이 신입 11년 마지막에서.
대충 알겠지 뭐.
네네네네.
오케이, 2번.
에이.
3번.
처음 받아보시는 것 같은데? 오케이.
좀 더 좋은 거 없습니까?
아, 뭐.
감사합니다.
이거 다 세금이야.
아니, 돌 깨지지도 않아요. 이거 뭐야?
어이, 신입, 일로 와.
아, 뭐 이걸로.
신입,
일로 와.
예.
야, 나 여기서 쉬고 있을 테니까 알아서 내 것까지 파나이?
예? <laughs> 아니 잠깐, 아니 뭐야 이게 여기 부조리가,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이, 신입이면은, 응?
아니, 부조리가 있어 여기. 잠깐 뭐야 이거? 아니 뭐 캐지도 않는데 뭘 캐라는 거야?
아, 잘하고 있나?
아니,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네네네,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 그래. 왜 곡괭이가 두 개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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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너 뭐야? 너 어디서 빼놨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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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마술, 마술, 마술. 이 친구 사회에서 마술하다 왔대요.
마술 마술. 자, 마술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예.
자, 이야, 아, 와, 두 개다.
어.
와, 지렸다.
이 친구가 사회에서 마술을 하다 와가지고, 예.
별거 아니에요. 예, 아니 이게 없는 거 환상, 환상.
예.
자, 일과 시간 끝났다. 반납 반납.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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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어이, 내놔, 내놔. 어이.
아이고 1번. 어이, 반납 반납 반납.
반납, 반납.
하나, 하나.
<laughs> 예, 예, 여기요.
빨리 반납해.
아, 곡괭이 다 됐지?
예, 예, 예.
자, 이제 밥 먹자.
또 밥 먹어요?
자, 오늘 중식은 재고 부족 관계로 계란이 한 개로 떨어졌습니다. 계란, 빵 한 개, 계란 두 개.
예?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게.
빵 한 개, 계란 두 개.
방금까지 일하다 왔는데 뭐 빵이.
이게 밥입니다, 밥.
에헤이.
저기 저거 가져가세요.
<laughs> 뭐야?
뒤에 뒤에 가져가세요.
아, 저기 내 거.
아이, 뭐 안 먹는다. 니 아들 먹어라.
<clears throat> 무서운데?
빵 하나, 계란 두 개.
Wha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배식 끝.
저 김치 젓갈도 저 사람으로 만든.
나는요.
너무, 너무 이 수상해 보이는 이 그림 뭐야 이거?
많이 뭐하노?
예.
아, 이 계란, 오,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야, 이거 얼마짜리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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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니.
아, 자유시간 자유시간.
<laughs> 자유시간, 아, 예, 자유시간, 자유시간. 좀 둘러봐야겠다 여기 좀. <clears throat> 일단 여기에 몰라요, 지금 갇혔대요 지금 이거. 근데 이 사람들 좀 띨빵해가지고 여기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한번 둘러볼게요. 이거 뭐야 이게? 이게 뭐지?
야, 뭐하노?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가면 안 돼요.
뭐하노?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허락 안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네.
됐으면 여기 못 들어온다, 알았지?
아, 네네네. 뭐야 저거? 근데 뭐야 꽃이 이렇게 있네 막. 뭘 할 수 있는 건데 여기서 뭐 어떻게 탈출해야 되지? 여기 이건 왜 있는 거지 이것도? 이거랑? 이것도 뭐야? 아, 샤워실인가 여기가? 뭐야 여기 돌이 왜 이렇게 돼 있어 여기? 뭘 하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뭐지? 탈출할 수 있나 이게? 저 일단 예예예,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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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이씨. 지금 샤워 시간 아닌데 샤워 시간에서 뭐 하는 거야?
아, 예, 아, 알겠어요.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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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저 처음, 예.
라바 라바. 뭐 따갑지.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콘딱지. 일단 오케이. 각자 막 꽃이 있고요. <clears throat>
뭐야?
오, 어, 아, 제 앞이 잘 안 보여가지고 죄송합니다.
미쳤지? 미쳤지? 앞에 안 보여? 진짜 안 보이게 해줄까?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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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냥 나가는 거 안 되는 것 같고요. 딱 봐도. 뭘 할 수 있지? 여기서 뭘 하라는 걸까? 뭐지? 뭘 할 수 있지? 상자 이런 거 없고. 여기 막 이렇게 환풍 같은 게 있네? 일단은 아니 이게 방마다 보니까 이 꽃이 있거든요? 그거 말고는 뭐가 모르겠는데? 다들 같은 방을 쓰고 있는 것 같은데? 막 뭐가 없어. 일단 당장은 모르겠네.
오케이 오케이. 샤워 시간? 샤워 시간?
야, 나 나온나. 샤워하라 가라, 샤워하라.
어디요?
신입, 저기 샤워실이거든 저기.
여기요?
가갖고 안에 들어가서 샤워하면 된다.
아.
샤워 시간이다.
저 신입 똥 싸지 말고 샤워나 해라 빨리.
네네네.
나와봐.
네.
비누 떨어뜨리지 마.
<laughs> 뭔 소리?
비누를 줘야 떨어뜨리지. 어?
비누, 그러니까 비누도 없는데 뭐, 아 이걸 이게 비누인가 이거?
어이 이봐, 이것 좀 줘.
아씨, 아 여기 이상해요. 그냥 이 딱 봐도 이 돌이 수상해 보여 이거 돌.
빵 맛있다.
<laughs> 아니 빵을 왜 여기서 먹은 거지? 물도 안 나오는데 뭐 어떻게 씻으라는 거야?
뭐 언제까지 씻노?
취침 시간. 아 예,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어떻게 자요 자요 이제?
자라 자, 자 가서 빨리.
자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아이.
도시락도 입고.
예.
예. 도박사범 입고.
아이고, 꼼수가 안 되네.
자, 취침.
네, 네, 취침.
아, 임마 해가 중천에 떴다.
씨. 아니 벌써 아침이야.
야, 너 나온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아침.
밥 먹으러 옷 나와라.
네.
빵 하나, 계란 3개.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서 어떻게 탈출해야 될까? 아까 근데 그 돌이 뭔가 제가 봤을 때 힌트인 것 같거든요 저기? 계란을 왜 주는 걸까? 이게 내 생각에 달걀이 뭔가 있지 않을까? 달걀이? 곡괭이도 뭔가 잘하면은 빼 나갈 수 있지 않을까?
나 밥 다 묻지. 여기 서 있어, 여기 서 있어, 여기 서 있어.
신입 알지?
아 예, 감사합니다. 일 열심히 해보자고. 아니 잠깐만, 이 생각해보니까 이거를 곡괭이를 이거 내가 챙겨가자 이거. 곡괭이를 내가 챙겨서 그냥 나가는 거야. 이 사람들 보고 있을 테니까 끝까지 안 주고 곡괭이를 챙겨갑시다 이거.
야 이제 그 내려놔라. 이제 밥 먹어야지 이제.
예, 네, 여기요.
거의 다 캤습니다.
저기.
진짜네.
밥 먹어야지, 밥 먹어야지.
다 반납된 거 맞나 이거?
자, 오늘
아이 신입 뒤로.
빵 하나.
와 이제 계란도 없어?
<laughs> 아니 뭐 계란도 안 줘 이제.
빵 하나.
감사합니다.
내 먹을 것도 없다.
아싸 자유시간. 아 여기서 뭘 할 수 있지? 이거 자유시간인데 뭔가 이 돌이 뭔가 이상하단 말이지 저기. 일단 파밍할 수 있는 거를 한번 다 파밍해 봅시다. 일단 파밍을 해. 오케이. 몰래 훔쳐주고. 아 설마 그건가? 잠깐만. 이거 파란색이, 아 꽃이 이게 색깔이 있네. 여기서 잠깐 들어가. 아 맞네. 지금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설마 옷 색깔을 염색해서 저기 들어가는 건가? 잠깐만. 잠깐만, 지금 당장 하긴 그런 것 같고 사람이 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나 스테이크 더 줘.
아, 몇 개 안 남았는데.
간다. 갔다 갔다 갔다. 잠깐만 기다려. 이거를 물을 빼고 색깔을 넣어. 오케이.
나 스테이크.
오, 잠깐만, 잠깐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아, 몇 개 안 남았는데.
몇 개 있는데?
그거 맞나?
나
맞겠지?
나
그거 맞나?
나
맞겠지?
된것 같은 잠. 벌레 먹은 포션. 벌레 먹은 포션을 왜 주는 거지 대체? 잠깐만.
뭐야 이거? 전지실 <laughs> 뭐 없어 뭐야 이거? 딱히 아이템이 더 이상 있어 보이지 않네요 여기. 올라갈 수 있게 되는데 뭐야 이거? 별거 아닌 것 같고요. 벌레 먹은 포션으로 뭘 할 수 있지 근데 진짜? 잠깐만 아까 그 돌? 잠깐만. 아 달걀 줬던 이유도 이것 때문인가 설마? 달걀 소환해서 좀벌레를 만들라는 소린가? 그걸로 뚫으라는 소린가? 이게 바닥이 돌이었던 곳이 저기밖에 없거든요. 잠깐만 이거 원래 옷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잠시만.
아, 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나와서
어잉?
이렇게 해서 주황 색깔, 주황 색깔 오케이
어떻게?
한 개인데.
만들어서 오케이 원래대로 바꿔.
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clears throat>
먹어봤는데 이상한 거 먹어.
저 아저씨 바지 벗고 돌아다니는데 뭐야 저거.
응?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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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뭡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야, 이거 도박제에서 공연 음란죄까지 추가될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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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야, 도박 아닌데 왜 들어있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아 이거 자유시간 아니에요 근데 이거 지금?
아, 들어가는 거
<laughs>
안방 들어가는 게 맞나?
아니지?
아 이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 들어갔는데.
이거 꽃은 뭐 어떻게 했어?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씹어 먹었나?
꽃이 왜 없지?
오예.
아 저 있어요.
근데 고기.
이게 되네.
아.
샤워 시간, 샤워 시간. 오케이 샤워 시간.
자, 나온나? 씻어야지.
네네네. 저 청소하고 나갈게요. 저는 여기 청소 좀 할게요. 자, 다 나왔죠? 잠깐만 이거 진짜 맞는 것 같거든요. 이거 달걀이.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오케이 나왔다. 여기서 벌레 먹은 포 좀 뿌리고 때려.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닌가? 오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나왔다. 이 상태로 얘가 들어가야 되는데 일로. 오케이 제가 한번 나와볼게요. 여기서 이걸 마련해 놓은 이유가 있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조금 숨어 있다가 오케이 이러면 아마 이 좀벌레가 오케이 오케이 지금 들어간 거 같죠? 지금 이 달걀로 오케이 여기서 뿌리고 오케이 오케이 됐다 나왔다 하고 얘를 때리면은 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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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잠깐만. 근데 너무 많아요. 잠깐만 너무 많아요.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한 번에 몇 마리가 나온 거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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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 안 되는데 잠깐만 죽으면 변수인데. 오 잠깐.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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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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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오케이. 오래 걸려 서버래 걸려. 아씨 내가 맞아서 나한테 또 더 나오고 있다 지금. 기다려봐. 곡괭이로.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들어왔어. 들어오면 안 되네 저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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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맞네 여기가 맞았네. 이렇게 하는 게. 저 근데 얘네 두 마리 어떡할까? 잠깐. <laughs> 어떡하지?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잘못하면은. 아 이거 잠깐만 잠시 또 나갔다 오면 되겠다. 내가 어그로를 또 딴 데 끌리면은 들어가지 않을까 돌 안으로? 됐나? 그치 들어간 것 같은데? 한번 내려가 볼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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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뭐가 없는데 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일단 보자. 뭔데? 뭔데? 아 이거 환풍구야. 위로 이어져 있는 거야. 시간이 얼마 없거든요 지금. 곧 저녁 점호 시간일 텐데. 이쪽은 뭘까? 어 레버?
뭔가 여기로 일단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딴 데 한번 볼게요. 여기도 똑같이. 잠깐만, 여기는 내 방 아니야? 그리고 맞아? 아, 맞네. 절로 가는 게 맞나 보다. 오케이 오케이. 내려가다 죽는 거 아니겠지? 내려가다 죽을 것 같은데? 좀. 흡! 와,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뭔 방인데 이거? 잠깐만. 일단 레버가 여기서 닿는 게 뭐지 이거? 비번인가? 아, 상자가 있네? 잠깐만, 상자. 나무 2개? 이건 뭐지? 아, 이거 퍼즐인가? 잠깐만. 저기 멀리까지는 안 닿거든요? 레버를 경우의 수를 다 해봐 일단. 하나? 오케이. 아니고. 뭐야? 그냥 있는 건가 이거? 얘를 이용하면 누울 수 있고. 나무 2개로 뭘 할 수 있지? 여기서? 다락문을 하나 더 만들어서. 뭐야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잠깐만. 생각을 잘해보자, 생각을 잘해보자. 이 뭔가 되게 껴서 이렇게 잘 탈출할 수 있었던 걸로 아는데 이거 어떻게 하더라? 잠시만요. 이거 기억하고 있는 게 맞으면은 잠깐만. 아, 이거 맞나? 이거 모르겠다. 이게 그냥 일단 저질러봐. 제작대로 여기 놔두고 울타리 문을 만드는 거였는데. 이거 이게 누운 상태로 여기에 끼면은 그게 유지되거든요? 맞는지 볼게요. 해서 이 상태로 누워서 여기 우클릭하고 이러면 이게 유지가 되거든요. 이 상태가. 이 상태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맞구나, 이게 맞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일단은 계속해서 진행해볼게요.
아, 너무 피곤해.
아이고 허리야.
아니, 일이 너무 많아, 많이. 돈을 너무 안 줘. 오늘 또 월급 밀려서 나.
때려치자. 엥? 그건 좀 에반데.
아, 5분 뒤에 그거다, 교대다.
구나. 교대? 5분 뒤에 교대? 잠깐만.
불쌍하다.
일단은 오케이, 5분 뒤에 교대를 확인했고요. 일단 올라가 보자 여기를. 오케이. 뭐야 이거? 아, 횃불이구나. 오케이. 일로 와서 뭐야?
슬슬 교대해야겠구만.
아, 여기 입구구나 여기가.
아유, 졸려.
교대로 간다. 잠깐만, 교대로 간다. 지금 기회인가? 잠깐만, 지금이 기회인 건가? 내려갔지, 내려갔지. 잠깐만. 지금 해야 돼? 와, 나 반피야, 피가.
뭐야, 교대예요?
잠깐만.
아, 교대해라.
교대한다고? 우유 뭐야 이거? 뭐야 이건?
뭐라고?
발사기랑 레버. 오케이. 보트가 왜 이렇게 많지 이거? 뭐야? 그냥 탈출하면 되나? 이 발사기를 준 의도가 뭘까? 아, 잠깐만. 아, 교대 시간이구나. 잠깐만. 뭐지 이 <laughs> 발사기랑. 아니 뭔 의도지 이게? 잠깐만. 이렇게 많으면은 근데 여러분들 트랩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잠시만요. 이렇게 해놓고, 아, 그냥 이미 탈출은 성공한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잠깐만, 이거를
엥.
탈영병 잘 있고 카지노 도박사범. 어?
잘 있는 거 아닙니까?
야, 여자노!
어?
야야야야, 여자노!
야, 참.
보트를 트랩을 하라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의도가? 오케이. 이렇게 하고 우유를 마셔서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어?
저 들킨 건가 이거? 잠깐만, 왜 종을 치지? 일단 됐거든요 이거?
야, 이 뭐야! 미친새!
와, 도망가 미친. 잘 있어라 이것들아.
어려워!
잘 있어라.
뭐야 이거! 미친새!
와, 도망가 미친. 잘 있어라 이것들아. 잘 있어라.
뭐야!
<laughs> 난 간다. 난 간다.
미친!
저. 마포님 그거 아시나요?
뭐죠?
저는 항상 두 걸음 앞에 있습니다.
이 미친놈!
자자자자자자. 오케이. 자, 지금까지는 저희가 그 뭐 대본대로 한 거잖아요, 사실. 예, 제가 이것만 <laughs> 준비했을 것 같나요, 마포님? <laughs> 자, 계획을 시작해보자. 여러분들 여기를 이제 파주고요. <laughs> 마포님 어디 가요? <laughs> 일단 죽어보세요. 일단 죽어보세요. 이 기지는 이제 라스라스갱의 본거지가 될 겁니다. <laughs> 자, 난리 났네 여기. 침대를 깨고요 일단 여기. 여러분들 실제 상황이에요. 실제 상황. 이제 끝났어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구해주러 왔어요.
오, 나이스.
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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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
야, 아!
구원, 구원. 여기 침대가 있구만 여기. 여기 침대가 있구만. <laughs> 오케이, 일단 저기 완벽하게 갇힌 것 같아. 저 사람들 일단. 과연 멤버들은 어떤 트랩에 갇혀버리게 된 걸까요? 그 정체가 궁금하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이야기를 확인해보세요.